안녕하세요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전남 담양군 창평면 일산리에 위치한 한옥주택 매물입니다. 현 위치에서 광주시청 차량 이십오 분 거리, 담양군청 차량 십오 분 거리, 창평면사무소 차량 오 분 거리, 창평 아이씨 차량 오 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. 항공 영상 시청하신 후 현장 영상 시청하시겠습니다. 현장 영상 보시기 전 경계와 면적 안내해드리겠습니다. 현장 영상입니다. 매물 앞까지 아스팔트 포장도로가 접해 있어 차량 및 도보로 진입하기 수월합니다. 주택 바로 앞에 주차할 공간이 있어 주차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. 이 매물은 한 필지로 되어 있으며 지목은 대지입니다. 이 토지의 용도지역은 제일 종 일반 주거지역이며 토지 면적은 대지 이백칠십일 제곱미터로 약 여든두 평입니다. 마당에 들어서면 정면에 지붕이 있고 왼쪽에 창고가 있습니다. 주택 주변으로는 개인 짐 등을 보관할 수 있는 개인 창고가 있어 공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하기에 좋을 것 같습니다. 현재 집 상태는 리모델링이 필요한 상태이며 창고에는 외부 화장실이 있으며 옥상은 평슬라브 지붕으로 되어 있습니다. 주택 내부 영상 보시겠습니다. 이 주택의 구조는 방 세 개, 화장실, 주방으로 되어 있습니다. 주택의 방위는 남향입니다. 건축 면적은 백 제곱미터로 약 서른 평입니다. 주택까지 상수도, 전기, 통신이 사용이 가능합니다. 영상 마지막 부분에 이 매물의 가격 및 자세한 정보가 나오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.
뒷마당이 별도로 있어 텃밭으로 사용 가능하며 지대가 높아 주택에 가리지 않고 해가 잘 들어옵니다.
자세한 문의 및 매물 접수는 공육이 오이구 일삼육구로 전화주세요. 감사합니다.